안녕하세요, 쭈미지입니다. 지금 저희는 어디를 가냐면, 어디를 가나요?
시승하러.
자동차 시승하러 갑니다. 이제 저희가 이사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리고 이제 결혼한 지 꽤 시간이 지나기도 했고, 그래서 차가 필요할 때가 점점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차를 보러 가는 중이고요. 차종은 봐야 되긴 하겠지만 일단 가격대를 대략적으로 보니까 엄청 비싼 걸 살 수는 없어. 그죠? 저도 솔직히 외제차 사고 싶었는데 아직까지는 좀 참고 다음에 사면 되니까, 그죠? 다음에 사고, 일단 지금은 일단 쌍용차, 쌍용차 티볼리랑 코나를 한번 볼 건데, 한번 보고서
아, 쌍용 이름 너무 이상하지 않아?
쌍용 두 마리용, 투용.
더블 드래곤? <laughs>
타봐? 어, 타. 전체적으로 앞에 느낌이랑 한번 봐봐. 근데 조수석에 굳이 자동이 필요한가?
넓네. 그치?
위에도 넓고, 그치?
응.
네. 보면 있는데 가보자. Go go. 좋네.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어때요? 아이씨, 안 나.
그래.
어, 어, 그치.
난 안다. 그쵸?
음, 느낌은 괜찮네. 차가 이렇게 몰려있을 거라 생각을 못했다. 운전자보다 조수석을 더 신경 쓰는. 주미야, 자동차는 귀여운 걸로만 보는 게 아니야.
에어 아니다.
실용성이랑 이것저것 다 따져봐야지.
다 따져봤어. 근데 귀여움이 실용성을 넘어선 게 문제지.
진짜 미치겠다.
오빠, 차가 크면 뭐해.
어.
그 정도까지 필요 없어.
야, 요거 타. 차라리 요거 요거 요거.
싫어.
괜찮네, 요거. 음, 타보세요. 이건 하이브리드네. 승차감은 어떠세요?
괜찮아.
괜찮아요, 이것도? 하이브리드니까 또 나쁘지 않네. 나는 하이브리드 좋은데. 연비가 이게 어느 정도까지 나와요? 십오 킬로미터 이상 나와요. 아. 어, 뒤에서 넓다. 엄청 넓네.
그래?
어.
어허. 어. 그죠?
혹시 색깔은 혹시
아, 색깔은 어떤, 어떤 색이 있을까요?
무슨 색이 있지?
보통 저 여기 있는 게 이제 펄스 레드거든요.
다크나이트 할까?
다크나이트. 와, 지금 한 두 시간 넘게 봤는데 자동차가 참 많네.
나, 나 집 고르는 거보다 더 어려웠어.
왜? 왜 이게 왜? 이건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걸 볼- 이런 걸 확실하게 신경 쓸 수 있으니까?
이게 뭐 하나 겹치는 장점 단점이 없어.
어. 다 완전 다르지.
아,
완전히 장단점이 다 달라.
장단점이 다 안 겹쳐서 뭐, 뭘 사도 단점을 안고 장점을 보고 가야 되거든?
어. 응. 어.
단점, 단점을 안고 가야 돼.
그치, 그치, 그치.
뭘 사도.
그치, 그치. 근데 단점만 보이지, 근데.
어떤, 그러니까 어떤 단점을 우리가 다, 어, 수용할 것이냐의 차이인데,
어. 수용할 것이냐. 어. 예를 들어서 디자인을 포기할 것이냐.
어, 내부를 포기할 것이냐,
아니면 내부를 포기할 것이냐. 내부를 포기하고 가격을 볼 것이냐.
어, 아니, 이도저도 포기 못해서 애매하게 살 것이냐, <laughs> 외부도 애매하고 내부도 애매하게 살 것이냐.
이런 거. 야, 차 가지고 고민할 게 은근히 많네.
아, 이렇게 고민할 줄 몰랐는데.
자기 생각에는 뭐가 제일 좋을 것 같아?
아, 모르겠어요. 짜증나요.
딱딱 두 개 골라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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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니로랑 코나랑 티볼리.
뭐야, 그거 세 개밖에 안 봤잖아.
제가 느끼기에는 제 차 알못이지만 어떻게 느껴졌냐면 외관 빼면 니로가 압승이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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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외관을 <laughs> 빼고 보면.
내관은 니로가 압승.
그러니까 내부나 연비나 어, 솔직히 가격도 그 정도 차이는 뭐 유의미한 차이가 아니었고 외관은 괜찮아.
어. 음. 음. 음.
근데 만약에 에어랑 비교를 한다.
음. 음.
그럼 무조건 그냥 니로야.
왠지 거의 결정된 것 같다?
이제 오빠는 어떻게 생각해?
저요? 저는 뭘로 다 따져봤을 때 일단 코나인 것 같아요.
에? 갑자기 코나?
코나, 코나. 아, 코나래. 아니, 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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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로.
<laughs>
니로인 것 같아요.
여지껏 괜찮다고 니로 칭찬해놓고 코나?
어. 근데 니로, 니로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승, 연비나 이것저것 따져봤을 때 니로가 날, 제일 나은 것 같고, 일단 견적을 쭉, 한, 쭉 한번 보고 우리가 고민할 수 있을 만큼 이제 여기 다양하게 받아왔으니까 고민 한번 해보자.
어. 응. 이렇게 많이 받아왔어요. 네.
생각보다 차를 구매할 때 생각할 점이 은근히 많네요.
어렵네, 어려워.
음. 아무튼 오래오래 잘 쓰는 그런 차 한번, 아무튼 잘 보고 왔습니다.
그러자.
다음에는 진짜 차를 살 때 그때 또 찍을게요. 안녕.
빵.